모두 앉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마다 계절이 깊어가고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어제 아침이 다르고 또 오늘 아침이 다른 것 같습니다. 성당 정원에 아직 남아있는 마지막 꽃들이 가을을 붙들고 있지만 찬서리가 내리면 꽃잎은 떨어지고 을씨년스러운 꽃대들만이 남아 겨울을 지킬 겁니다. 그런데 어제는 사제관 뒤뜰에서 낙엽을 줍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가을이 되어 새롭게 잎이 나고 꽃망울이 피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여름에 화려했던 꽃들이 지고 나면 계절을 거슬러 피어나는 꽃이 있듯이 지금 우리의 삶이 힘들더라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라는 스칼렛의 마지막 대사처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희망을 붙잡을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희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모든 성인의 날 축일입니다. 원래는 십일월 일일이지만 더 많은 교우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주일로 옮겨 지키고 있습니다. 전날인 시월 삼십일일은 할로윈 데이입니다. 할로윈은 성인으로 희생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이것이 영어 이브닝과 합쳐져서 할로윈, 곧 모든 성인의 날 전야제가 된 것입니다. 할로윈은 아일랜드 켈트 지방에서 유래한 것으로 모든 성인의 날과 결합해서 먼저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유령 복장을 하고 떠들썩하게 축제를 여는 문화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더 이상 축제가 아닌 가슴 저린 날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늘 할로윈 축제에 참여했던 백오십구 명의 젊은이들이 통제되지 않은 좁은 골목에서 속절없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들이 주님 품 안에서 안식하기를 기도하며 슬퍼하는 가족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또한 간구합니다. 비극적 사건에 대한 반성과 책임을 통해 보다 안전한 사회가 만들어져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 복음을 살펴보겠습니다. 교회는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모든 성인의 날을 지정했습니다. 이날 우리는 성 베드로, 성 세례 요한, 성 어거스틴, 성 아빌라의 데레사, 성 아그네스와 같이 자신을 낮춰 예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했던 신앙의 영웅들을 떠올립니다. 우리는 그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콜로세움에서 용감하게 사자와 맞서고 복음을 위해 피를 흘린 순교자들처럼 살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좀 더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그런 성인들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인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높은 신앙과 도덕적 기반 위에 올려놓으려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성인으로부터 안전하게 거리를 둘 수 있고 그들처럼 살지 못하는 책임을 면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인의 삶을 뒤돌아보고 그들을 추앙하며 그들처럼 살겠다고 다짐하는 것으로 모든 성인의 날의 의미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모든 성인의 날은 단지 이 땅에 살았던 과거의 신앙 영웅들의 무용담을 듣는 날이 아닙니다. 바울로는 그의 서신에서 그리스도인을 일컬어 성도라고 부릅니다. 바울에게 성도와 성인은 같은 개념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모두의 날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떻게 의심하고 도망치며 불완전한 우리를 복음을 위해 목숨을 바친 위대한 성인들과 같다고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결코 그들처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상상과 달리 성인들은 모든 진리를 다 알고 있으며 신앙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완벽하고 교회와 세상을 섬기는 일에 흠잡을 것이 없는 인물들이 아니었습니다. 성 베드로, 그는 그리스도를 위해 죽기까지 여러 번을 발을 헛디뎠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고 예수님의 눈에서 얼굴을 돌렸다가 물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홀로 남겨두고 멀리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십 세기 살아있는 성자로 찬사를 받았던 인도 캘커타의 마더 테레사는 그녀 영적 지도 사제에게 쓴 편지에서 그분의 침묵과 공허함이 너무 커서 보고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합니다 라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깊은 의심을 품었던 것을 고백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이처럼 위대한 성인들도 우리처럼 실수하고 의심하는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안에 있는 놀라운 용기와 담대함이 복음을 위해 위대한 일을 하도록 이끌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서 성인의 길이 꽃길이 아니라 가시밭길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헌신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삶으로 실천하다 투옥되고 매질을 당하고 때로는 죽기도 했지만 그들이 당하는 고통이 하나님의 심오한 사랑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성인들은 자신을 위해서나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옳고 선한 것을 위해 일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교회도 우리도 없었을 것입니다. 성인들은 하나님의 빛을 받아 세상에 비치는 스테인드 글라스와 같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교회를 있게 했고 세상을 변화시켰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위한 목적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을 특별히 선택하여 이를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성인들은 위대한 것은, 성인들이 위대한 것은 그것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캔터베리 대주교 윌리엄 템플은 창조의 전체 조화는 다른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그 자신만의 음표를 각 사람이 연주하는 데 달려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휘하는 합창단에서 우리 각자가 노래할 부분이 있습니다. 크든 작든 다른 누구도 우리를 대신해 노래를 불러줄 수 없습니다. 이에 성자 마더 테레사는 저는 결코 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일을 큰 사랑으로 했을 뿐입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읽은 산상수훈의 첫 번째 가르침인 여덟 가지 행복은 이천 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과 영적 통찰력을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오늘 말씀에서 계시를 받았고 영감을 얻었으며 각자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여덟 가지 행복이 모든 성인의 날 복음으로 선택된 것은 매우 적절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례를 받은 모든 사람이 배워야 할 삶과 실천이 그 안에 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여덟 가지 행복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조건인지 아니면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이 받게 될 선물인지에 대해 논쟁을 합니다. 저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여덟 가지 행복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는 조건이 아닙니다. 하느님이 주시는 선물도 아닙니다. 다만 여덟 가지 행복은 우리가 응답해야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는 약속이며 도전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 복음의 가르침이 너무 천상적이라 고매한 수도자나 성직자에게나 적용될 수 있는 것이지 평범한 우리가 도무지 오르지 못할 높은 산과 같아 보입니다. 이에 관하여 종교개혁의 마틴 루터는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따라 삶으로써 구원에 이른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 인생의 한 페이지 한 페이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덟 가지 행복을 도덕적 의무로 읽는 것이 아니라 참된 행복의 이정표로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야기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여덟 가지 행복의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레아 호수 언덕에 올라 제자들에게 행복에 대해 가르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산상수훈 또는 산상설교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우리의 우선순위와 하나님의 우선순위 사이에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위한 수단으로 돈, 권력, 지위를 구할 때 예수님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 슬퍼하는 사람, 옳은 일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말씀합니다. 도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입니다. 피해 갔으면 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이 우리를 보내는 곳은 바로 그런 곳입니다. 보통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는 십자가 역설에 대해 사도 바울로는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멸망할 사람에게는 십자가 이치가 한낱 어리석은 생각에 불과하지만 구원받을 우리에게는 곧 하나님의 힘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덟 가지 행복 선언도 그렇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여덟 가지 행복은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지금도 여전히 삼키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복음을 듣는 대부분의 우리는 이천 년 전 그들처럼 가난하지도 배고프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삶의 의미에 굶주려 있습니다. 우리는 외로움에 마음속으로 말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무관심과 탐욕에 미쳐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진실과 희망에 목말라 합니다. 우리는 이 행복 선언을 불편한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 이 독서에서 그리스도께서 대하여 희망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그리스도께서 순결하신 것처럼 자기 자신을 순결하게 합니다라고 말하듯 우리가 참으로 순수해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이 울리는 희망의 메시지로 들어야 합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오늘 일독서 요한묵시록 칠 장에서 하늘에 있는 원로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노래한 이들을 가리키며 요한에게 묻습니다.
저기 흰 옷을 입은 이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이며 또 어디에서 왔습니까? 요한이 대답합니다. 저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옷을 빨아 희게 만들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오늘 복음의 가난한 마음은 자기를 비우는 겸손이며 슬퍼하는 것은 자기의 허물을 알기 때문입니다. 온유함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열망 때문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하늘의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뵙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바로 이들이 요한묵시록 칠 장에 말하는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옷을 빨아 희게 만든 사람들입니다. 여기까지 다섯 가지 행복은 우리의 내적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표준을 하나님의 표준으로 바꿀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 행복을 내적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다른 세 개의 행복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우리의 적극적인 참여와 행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행복하다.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옳은 일을 하다가 박해를 받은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례를 받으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정의와 평화를 위해 힘쓰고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겠다고 서약했던 약속을 상기하게 됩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고통받는 세상과 함께 아파하는 것입니다. 성인이 된다는 것은 정의를 옹호하고 불의에 저항하는 것이며 가장 작은 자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때 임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으로 대할 때 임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밝게 빛납니다. 그렇게 기독교 신앙의 역사는 자비와 정의와 평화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친 사람들의 순교 역사였습니다. 그들이 바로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자신을 가득 채운 성자, 성인들입니다. 그렇지만 성인들은 꽃길을 걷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듣고 싶지 않은 말을 자신의 삶으로 살다가 상처를 입고 갈등을 겪고 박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오늘 복음 끝에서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으며 터무니없는 말로 비난을 다 받게 되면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가 받을 상이 하늘에 마련되어 있다 약속합니다.
요한묵시록 칠 장에서 요한은 오늘 복음이 말하는 하늘에서 받을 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옥좌에 앉아 있으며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며 어떤 것도 그들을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옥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그들을 생명의 샘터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희망이 에덴의 동쪽 저편에 살아가며 하나님이 제시하신 결코 쉽지 않은 여덟 가지 행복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우리에게 지치지 않는 격려가 되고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